하겠습니다. 극악 은각이고 코제트 레벨 오십팔, 루디 오십팔, 리나 오십육. 일단은 레벨은 충분해 보이시는데 음, 한번 보겠습니다.
꼰대,
자, 루디를 앞에 놓고 갔는데 일단 점프 루디에다가 크리스에다 리나까지 맞죠? 펫은 진영은 여기 이게 포격진영 일 위 이게 더 낫거든요. 음, 개인적으로 장비가 준비가 안 돼 있으시다. 어, 볼게요. 음, 일단 가방에서 자, 방막에다 불굴에다 불멸, 그리고 코제트 이운명에다가 공속을 넣어주셨고, 리나, 초, 그리고 크리스.
꼰대,
잠시만요. 이렇게 볼게요. 음, 음, 저는 여기에서 크리, 이거를 얘한테 주거든요.
블러들러스트르님 사나.
자, 어서 들어오시고요. 그리고 공속 장비를 크리스한테 좀 줍니다. 그리고 장신구를 운명을 얘한테 줘버리고 삼운명으로 가고요. 그리고 이건 뭐 제가 뭐 하는 방식이니까. 음, 그리고 불멸 불굴 나쁘지 않고, 그리고 다 피브이피라서 육십 레벨이 아직 안 돼 있으시니까 이거 넘기고, 그리고 크리스한테 시간 역행, 시간 역행이, 오, 시간 역행이 하나도 없으신 거네요. 오, 신기하네. 역행이 아예 하나도 없으시네.
블러들러스트르님 사나.
블러드 러스트러님 어서 오시고요. 역행이 하나도 없으시네요. 일단은 좀 특이하고, 그리고 오, 의외네. 역행이 하나도 없는 건 좀 당황스럽네요. 어, 역행이 하나도 없으시네, 아예. 어, 오, 진짜로요? 와, 이분이 안 하시는 분도 아닌데 이 정도로 안 나왔다는 뜻은 진짜 안 나왔다는 뜻이거든요. 음. 진짜 안 나왔다는 뜻이지 이분이 뭐 대충 설렁설렁 하시는 분 같진 않아요. 제가 봐, 보기에도. 음, 그렇다면 친구를 잘 사귀고 계신지 한번 보겠습니다. 친구는 잘 사귀고 계신지 한번 보자고요.
친구는, 친구는, 아우, 친구는 잘 사귀고 계시고, 일단 친구는 잘 사귀고 계시고, mastery 한번 보고 갈게요. Mastery를 한번 보고 가고, 아, 아직 mastery를 안 찍으셨구나. Mastery가 조금 아쉽네요. 극악, 은각. 어, 일단 삼십사만이거든요. 삼십사만. 한번 가보자고요. 음, 잠깐, 극악, 은각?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막보 은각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막보 은각이 아니네요? 팔 달린, 팔 여러 개 달린 애 은각 오시면은 다시 와주세요. 음, 깨드릴게요. 그때까지 시간 역행만 좀 먹으면 좋겠다, 그죠? 그때까지 시간 역행만 좀 먹으면 참 좋겠다, 그죠? 점프로디가 단단하게 쓰긴 한데, 이 점프로디가 지 맘대로 막 날아가가지고 막 그냥 꼬라지 피우는 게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어, 일반 로디를 넣을게요. 그리고 일반 로디가 전용 장비 있으면 참 좋겠는데, 보겠습니다. 음, 일반 로디 전용 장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반 로디 전장 볼게요. 일반 로디 전장이, 일반 로디 전장이 없네요. 오케이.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됩니다. 어, 없어도 돼요. 예전에 우리 다 없을 때 깼는데 뭐. 어. 우리 예전에 다 없을 때 깼어요. 어, 언제부터 우리가 전장 따졌다고. 음. 예전에 전장 다 없을 때 깼습니다. 어. 우리가 뭐 언제부터 전장 따졌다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언제부터 전장 따졌습니까? 전장 없으면 없는 대로. 그죠? 이빨 없으면 이빨 없는 대로 했었지. 우리가 언제부터 전장 따졌다고. 그런 적 없어요. 그렇죠?
고제트 목표 확인 공격합니다.
일, 이, 일, 일, 이, 일, 이, 일, 이, 일, 다시 이.
아, 공격도 안 한다. 아, 또 공격도 안 하죠, 얘네들 또. 또 이렇게 바보 멍청이 될 때가 있어요, 한 번씩. 바보가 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여기 놓고 오고. 아, 리나 왜 죽었을까요? 리나가 왜, 리나가 왜 저기서 왜 죽었을까요? 아까 루디가 죽더니 뭐 리나가 죽었고, 코제트 자리로 옮겨주고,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정답 아파서. 그 맞는, <coughs> 그 말이 맞네요. 아파서 죽었네. 현수천인 일, 이, 삼, 사, 주고, 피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 여기에서 써버렸네요. 패스킬 여기서 써버렸네. 아, 패스킬 안 쓰고 싶었는데. 웬만하면 안 쓰고 싶었는데 못 쓰, 안 쓰고 못 버텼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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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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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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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래서 어디까지 가니, 너 혼자서, 임마.
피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또 피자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 피자를 엄청나게 때려 쌌네, 이 새끼 이거. 자, 이렇게 되면 광폭 보겠죠? 와, 스킬 뒤지게 쓰네, 진짜. 아. 자, 일단 요렇게 해서 극악, 은각 클리어.